와, 진짜 내 비디오 잘 안 켜려고 하는데 이거 정신 나간 view다. 이게 1배줌인데도 이거 씨. 와, 이거 진짜 정신 나간 view다 이거. 여러분, 안탈리아 좋습니다. 딱 배 타러 가있다 더 찍어야지. 100% 오렌지 주스구나 이게.
아, 이게 우리나라 음료수 회사들이 이걸 따라한 거구나. 음, 음? 뭐가 들어가는 거지?
로마의 오현제 중 한 명인 하드리아누스 시대 때 만들어졌다는 안탈리아의 하드리아누스 문입니다. 이제 성벽과 함께 잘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
옆에는 로마. 내려 같은 싸야 이거 너무 비쌌다. 아, 저기도 낚시포트 있었다.
자, 안탈리아의 지중해 보트 투어 2시간짜리.
Może tu przyjść.
안탈리아의 보트 투어. 안탈리아의 리퍼블릭 광장, 공화국 광장입니다.